탄소매트 제대로 알고 사야 합니다. 추운 날씨에는 역시 전기장판은 필수. 그런데 전자파에 장시간 노출되면 신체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다들 전자파 없는 탄소매트를 사고 계신데, 사실 탄소매트는 일종의 전기장판입니다. 그래서 탄소매트라면 무조건 전자파가 없는 게 아니라 열선 구조와 전원 공급 방법에 따라 다르니 제대로 확인하고 구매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품 중에 케이씨 인증 또는 이엠에프 인증 마크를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대신 이엠에프 인증 마크가 있어도 전자파 발생이 아예 없는 건 아닙니다.
약간 오 칼로리 이하는 영 칼로리 표기가 가능한 뭐 그런 느낌.
인증 마크 말고도 전원이 어댑터가 있는 디씨 직류 전기장판이라면 일반 에이씨 교류 전기장판보다 전자파가 적게 나옵니다.
대신 살짝 비싸요.
전자파를 최소화하여 사용하려면 조절기는 장판 밖으로 꺼내서 발쪽에 두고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삼십 센티미터 이상 거리 두면 전자파 십분의 일 감소.
그리고 그대로 사용하지 말고 이불이나 요를 덮고 사용하면 전자파가 직접 접촉하는 것을 막고 저온 화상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대신 라텍스 같은 소재는 화재 위험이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추운 겨울 전기장판 안전하게 사용하세요.
구독하고 보고 계시죠? 구독 안 하면 삐짐.